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입니다. 본문 창세기 17장 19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길을 가던 사람이 어떤 가게에 들어가면 행인에서 고객이 됩니다. 일면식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뭔가 도움을 필요할 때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부르는 호칭이 바뀌는 순간 관계가 바뀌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라고 부르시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요. 우리가 마음의 중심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독교가 은혜의 종교인 까닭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알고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를 인도하셨고 언약을 세우셨으며 그의 이름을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이라 부르셨습니다. 칭호와 더불어 관계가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바뀐 것은 아브라함뿐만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 바꿔주셨습니다. 사라로 불리는 순간 하나님의 약속에 포함된 새로운 관계 속에서 90세에 자손을 낳는 기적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더 나아가 사라에게 낳을 이삭과 그 후손에게도 언약을 세우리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가톨릭에는 세례명이 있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새 이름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남을 뜻하지요. 우리는 새롭게 됨이 단순히 명칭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존재의 새 이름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부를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갈 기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우리 사람을, 우리 교회를 부르실 때 기쁨으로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기쁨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